이곳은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 생태연못입니다. 이곳에 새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와우, 지금 이쪽 어, 개울에 와우, 새우, 생이새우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 좁은 공간에도 치새우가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성, 성체새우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이곳에도 이렇게 있고요. 이 앞에도 와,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은, 빛이 비쳤을 때 움직이는 애들은 사실 거의 다 생이새우입니다. 음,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아래쪽에도 지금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 움직이는 애들이 다슬기와 생이새우입니다. 이쪽에 이끼가 있는데 이끼 속에 또 이끼 옆에 이끼 위에 치새우들이 사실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렇게 이끼는 생이새우들이 숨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. 이곳은 호반써밋 일 차 아파트 생태연못이었습니다.